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대방 센트럴파크 대방동 지주택조합에 왔습니다. 동작구 대방동 11-103번지 일대에 지어질 예정이고요. 지하 2층, 지상 15층 총 5개동 209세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. 어느 분이 그랬는지 저렇게 라카로 다 칠해놨더라고요. 뭐 여기 조합의 반대 세력인 것 같아요. 보면은 어느 조합이나 이 반대파가 있고 찬성파가 나눠져 가지고 서로 전쟁을 심하게 하더라고요. 저런 식으로. 원 주민들 같은 경우 뭐 찬성하는 젊은 층들은 대다수 찬성을 하는데 약간 좀 나이 드신 분들, 이 동네에서 오래 살았던 분들 같은 경우는 개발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이게 누가 옳다 그르다는 뭐 제가 어떻게 평가는 할 수 없고요. 이 뒤쪽 가보니까 뭐 그래도 많이 철거는 해놨더라고요. 저 어느 정도 진행된 이런 조합 같은 경우는 알 수 있는 통로가 제가 전혀 없더라고요. 어떻게 좀 조사를 해보고 싶어도 비리를 저지르고 있나 없나 그걸 알 수 있는 거는 우리 조합원들이 저한테 문자나 톡으로라도 좀 부탁드리면 주십시오. 그럼 제가 촬영을 하러 가겠습니다. 저희는 그래도 온라인 언론사예요. 정식 등록을 받은. 그러니까 제가 <laughs> 뭐 비리가 있다면은 그 촬영을 해서 저 여기 유튜브라든가 블로거에 제가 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나비 효과라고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작은 그 뉴스가 나중에 큰 뉴스가 될 수 있으니까요. 바로 영등포 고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요. 그러니까 뭐 학생을 둔 뭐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초, 중, 고가 다 바로 앞에 있어요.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입니다. 도보로 한 5분 거리니까요. 저는 대방동이 영등포에 있는 줄 알았는데 이 동작구에도 동작구 대방동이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지주택은 뭐 동작구가 대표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이 이제 동작구 시리즈 마지막이니까요. <laughs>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주택TV, 아니요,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이제 철거를 제가, 예, 제가 죄송합니다. 철거를 다시, 장면 다시 좀 더 보여드릴게요. 보면 이렇게 철거가 많이 돼 있더라고요. 제가 빨리 끝내고 싶었나 봐요. 우리 시청자님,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기도 진짜 개발을 해야 되겠죠. 이렇게 동영상을 보더라도 좀 주민들도 좀 협조를 해서 여기도 너무 낡았어요.
지금 목욕탕은 없는데 지금 목욕탕이라고 써있네요. 버스 정거장이. 이렇게 낡은 빌라들이 있는데 뭐 시스템 에어컨, 여기는 뭐 영업하시는 것 같고요. 설치한다는 게 아니고요. 이 앞쪽만 이렇게 집들이 있고 뒤에는 다 철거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